안녕하세요. 자연요리연구가 이계선입니다. 오늘은 잡채들 좋아하시죠? 시간이 지나도 불지 않는 맛있는 잡채 만들어 볼게요. 칼질 잘 못한다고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요즘은 이렇게 채칼이 나와 있기 때문에 채칼을 이용을 하시면 균일하게 일정한 두께로 잘 썰어집니다. 가격도 저렴합니다. 한 2,000원 주고 산 것 같아요. 김밥 만들 때도 이렇게 이용하시면 됩니다. 버섯은 목이버섯하고 표고버섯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 목이버섯은 적당한 크기로 이렇게 잘라서 뜯어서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표고버섯은 건표고인데요. 물에다가 담갔다가 칼로 썰어놨습니다. 고기는 어떤 부위를 사용하셔도 상관없는데요. 저는 오늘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불고기감 보섭살 이용해서 할 겁니다. 이렇게 보섭살을 이용을 하시면요, 굉장히 부드럽기 때문에 아이들이 먹기가 참 좋습니다. 핏물을 제거해 줬고요. 특별히 썰지 않아도 이 불고기감은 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양념할 때 손으로 좀 묻혀주시면 됩니다. 자, 이 양념장으로 고기와 버섯을 양념을 해줄 겁니다. 고기와 버섯은 같은 양념으로 이렇게 밑간을 해주시면 되고요. 고기 먼저 볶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버섯 같이 볶아주시면 됩니다. 당근은 보통 볶아서 사용을 하시는데요. 오늘은 저는 이렇게 끓는 물에다가 소금 좀 넣고 살짝 데치겠습니다. 그러면 기름지지도 않고 볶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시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또 여기에다가 시금치도 같이 넣어서 데치겠습니다.
겨울에는 이 섬초 시금치가 맛있기 때문에 시금치를 사용을 하시고요. 여름에는 잘 쉽니다. 그래서 여름에는 부추를 이용을 하셔도 좋은 팁이 되겠습니다. 시금치는 이렇게 넣었다가 바로 건져서 찬물에 한번 헹구어 주겠습니다. 식용유를 한 바퀴 두르신 다음에 이제 당면을 넣어 주십니다. 당면도 성분 뒤에 성분 표시를 보시면 의외로 수입산 당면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국산 당면을 사용을 했습니다. 당면이 완전히 부드러울 때까지 삶아주는 게 아니고요. 한 7, 80% 정도까지만 삶아줄 겁니다. 한 보통 4분 정도 삶으시면 됩니다. 자, 한 4분 정도 삶았습니다. 불을 끌게요. 아까 남았던 양념을 넣어서 충분히 익을 때까지 졸여주시면 됩니다. 물기가 없어질 때까지 졸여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야지 시간이 지나도 당면이 불지가 않습니다. 이제 물기가 어느 정도 제거가 됐습니다. 마지막까지 물기가 없을 때까지 바짝 졸여주시면 됩니다. 다시마는 건져주시면 되고요. 여기 마지막으로 참기름을 조금 넣어서 코팅을 시켜주면 당면이 불지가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좀 한 김 식히겠습니다. 시금치도 양념으로 살짝 묻혀서 밑간을 해놓습니다. 네, 다 볶아졌습니다. 이렇게 고기가 어느 정도 볶아졌으면 나머지 버섯은 같이 넣고 볶아주시면 됩니다. 이제 모든 준비는 끝났죠. 이제 같이 함께 섞어서 버무리기만 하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간을 보셔서 부족한 간은 하시면 되고요. 참기름하고 통깨를 넣어서 마무리합니다. 완성입니다.